이곳은 아이들이 꿈을 키워나가는 천안 꿈놀이터. 오늘 꿈놀이터를 방문한 주인공은 과연 누구일까요?
저는 천안에 살고 있는 7남매를 키우는 육아맘 김소정입니다. 반갑습니다.
저는 여섯째 이주희입니다. 반가워요.
천안시 출산장려 홍보대사로 임명되신 거 정말 축하드려요.
생각지도 못한 홍보대사라는 역할을 맡겨주셔서 너무너무 영광이고 기쁘고 행복하고요. 책임을 해 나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다자녀라서 좋은 순간이 있다면 자랑해주세요.
아이들이 스스로 3시간이고 4시간이고 즐겁게 놀 때 참 잘 낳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음식 차릴 때 같이 돕는다거나 설거지를 또 알아서 해주는 아이도 있고, 가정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, 역할들을 같이 가족이 협력하면서 하니까 참 아이 낳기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저에게 온 아주 귀한 선물이었습니다.
언니 오빠들이랑 같이 게임하니까 재밌어요. 그 친구 데려왔는데 걔가 데려다 주라고 해서 언니한테 언니 나 도와줘라 귓속말 했는데 도와줘서 그럴 때가 제일 좋아요.
천안에서 아이 키우기 어떤 점이 좋으세요?
멀리 나가지 않아도 모든 인프라가 구성되어 있어서 편안하게 아이들을 양육하고 학습시킬 수 있는 그런 도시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저는 굉장히 큰 여유로움으로 다가왔어요. 나의 제2 고향으로 천안을 추천드립니다.
5글자로 천안을 표현해 볼까요?
아이들 세상? <laughs> 가장 많이 고민하는 것이 아이를 낳아서 잘 키울 수 있을까 고민을 하시는데, 저도 마찬가지로 그런 고민이 있었던 사람인데요. 같이 성장하는 게 엄마더라고요. 둘째를 낳으면 하나를 키웠던 그 노하우로 나만의 또 새로운 방법들이 생기더라고요. 이 아이들이 서로서로 막 돕고 놀잇감을 찾아가기 때문에 엄마가 걱정하는 만큼 그렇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3명! <laughs> 3명은 꼭 낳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언니가 화장실 쓰려고 하면 신발 예쁘게 놔둬주고 공룡 젤리 주한이가 좋아하는데 그걸 주고 나서 TV만 보게 해줬어요.
아이들 엄마로 살게요. <laughs> 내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알아서 할 때 너무 뿌듯하죠. <laughs> 아이들한테 포커스를 맞추면 K컬처고요. 저한테 포커스를 맞추면 2번 빵빵 술래요. <laughs> 두 개 다 가보겠습니다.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고 귀한 주희에게 항상 무엇이든지 끈기 있게 도전하는 주희가 참 멋져. 엄마는 주희 옆에서 늘 응원하며 보듬어 줄게. 사랑해 주희야. 하늘만큼 땅만큼 엄마가. <laughs>
일곱 남매를 키워준 우리 엄마에게 엄마 저를 아낌없이 키워주시고 소중하게 대해주셔서 감사해요. 그리고 우리 가족 사랑해주셔서 감사해요. 또 행복한 나날들을 주셔서 감사해요. 사랑해요. 엄마 오늘도 행복한 날을 주세요.
그런 얘기.
사랑해.